2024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세상과 나를 잇다 운영요강 안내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운영요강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2023년과 2024년 요강에 관련돼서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칭이 2023년에는 온라인 융합과학 토론이었고 2024년은 융합과학 토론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UI 의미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는 언택트, 세상과 나를 잇다라는 부분이었고요. 2024년은 유니버스, 세상과 나를 잇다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서식 3 탐구 보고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는 설명서라는 용어를 사용했고 2024년은 탐구 보고서로 바뀌었습니다. 2023년에는 A4 용지 2페이지로 제한하였고 2024년에는 A4 용지 3페이지 이내로 제한합니다. 다음은 서식 4 토론 개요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는 A4 용지 2페이지로 제한했고 2024년은 A4 용지 3페이지 이내로 제한합니다. 다음은 단계에서 변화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장 발표하기 단계에서는 2023년에는 주장 발표하기 발표자와 주장 다지기 발표자가 중복되지 않게 했고 2024년에는 두 명의 팀원 모두 발표에 참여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2024년은 발표 자료, PPT, 포스터 등의 PDF 파일을 활용하여 발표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관련된 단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은 중학부는 팀당 5분으로 총 60분 동안 질의응답을 하였고 2024년은 중학부는 팀당 3분으로 2분이 줄어서 총 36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주장 다지기 및 정책 제안 관련된 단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은 주장 다지기라는 단계가 있었는데 2024년은 주장 다지기 및 정책 제안이라는 단계로 단계의 명칭이 바뀌었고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한 정책 제안은 주장 다지기 및 정책 제안 단계의 마무리 과정에서 제시할 것이라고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2023년은 주장 발표하기 발표자와 주장 다지기 발표자가 중복되지 않게 하였지만 2024년은 한 명 또는 두 명이 발표에 참여 가능합니다. 다음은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진행 과정 요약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있는 페이지는 운영 요강에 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사전활동, 학교 계획 수립 및 운영입니다. 일정은 학교 자체 일정에 따르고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주제 탐구 활동 관련 학교 내 교육 계획 수립, 학교 교육과정 연계 주제 탐구 활동 실시입니다. 이때는 동아리, 자유학기, 학교 자율과정 등을 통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참가 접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은 4월 8일 월요일부터 4월 26일 금요일까지이고 학교장 추천팀 참가 신청서 서식 1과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서식 2를 제출하게 됩니다. 1단계 과제 제출 단계를 보면 7월 8일 월요일부터 7월 12일 금요일까지이고 탐구 보고서 서식 3 및 영상 자료를 제출합니다. 이때 제출 방법에 대해서는 별도 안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1단계 인증평가 단계입니다. 7월 15일 월요일부터 7월 23일 화요일까지이며 제출한 탐구 보고서 및 영상물을 심사하게 됩니다. 1단계 인증 및 2단계 진출팀을 선정하게 됩니다. 다음은 1단계 결과 발표입니다. 7월 26일 금요일에 예정되어 있고 1단계 인증 및 2단계 진출팀 발표 공문 시행 예정입니다. 다음은 토론 실행학습입니다. 8월 24일 토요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2단계 진출팀 대상으로 토론 실행학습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2단계 과제 제출입니다. 8월 26일 월요일부터 9월 3일 화요일까지이며 토론 개요서 서식 4를 제출하게 됩니다. 이때는 자료 집계 시스템을 이용해서 학교에서 본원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은 2단계 인증평가입니다. 9월 4일 수요일부터 9월 6일 금요일까지이고 제출한 토론 개요서를 심사하게 됩니다. 다음은 2단계 토론 인증평가입니다. 9월 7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4개의 팀이 한 조로 편성되어서 대면 토론이 진행되고 토론 활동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서 2단계 인증팀이 선정이 되고 중학부 16팀, 고등부 16팀이 토론에 참여하게 됩니다. 다음은 2단계 결과 발표입니다. 9월 10일 화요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2단계 인증팀이 발표됩니다. 다음 단계는 인증서 발급입니다. 9월 11일 수요일부터 9월 30일 월요일까지 1, 2단계 인증팀에 대한 인증서를 발급하게 됩니다. 상기 일정은 본원의 사정 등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는 부분을 참고하면 됩니다. 먼저 목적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생활 문제 상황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창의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함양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실시합니다. 두 번째는 융합적 사고와 비판적 사고력, 의사소통 능력 신장으로 미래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참가 자격은 경기도 내 중고등학교 초중등교육법 제2조의 학교에 해당하는 재학생입니다. 참가 조건은 학교장이 추천한 동일교 소속 학생 2인 1팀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학교별로 다수팀 추천이 가능합니다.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활동 방식과 운영 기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활동 방식은 학생 주도형 창의적 체험 활동이고, 운영 기간은 2024년 3월 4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토요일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표를 보면 크게 1단계 활동과 2단계 활동으로 구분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먼저 1단계 활동 참가 접수는 2024년 4월 8일 월요일부터 4월 26일 금요일까지이고, 과제 제출은 2024년 7월 8일 월요일부터 7월 12일 금요일까지입니다. 평가는 2024년 7월 15일 월요일부터 7월 23일 화요일까지이고, 2단계 과제 제출은 2024년 8월 26일 월요일부터 9월 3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토론은 2024년 9월 7일 토요일에 진행되게 됩니다. 다음은 각 단계 활동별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대상이 나와 있습니다. 1단계 활동에서는 학교장 추천팀이고, 2단계 활동에서는 중고 각 16팀이며 이 부분은 참고하세요. 접수 및 인증 결과 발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 접수는 2024년 4월 8일 월요일부터 4월 26일 금요일까지이고, 1단계 인증 결과는 2024년 7월 26일, 2단계 인증 결과는 2024년 9월 13일 금요일에 공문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2024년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참가 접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간인 2024년 4월 8일 월요일부터 4월 26일 금요일 17시까지입니다. 방법은 K-Edufine 자료집계 시스템을 통해서 접수하면 되고, 이때 제출 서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서식 1인 참가 신청서이고, 다음 서식 2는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이고 파일명 형식에 맞추어서 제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의사항입니다. 참가 신청서 제출 시 학교장 성명과 직인 누락 여부 확인 후 스캔 파일을 생성한 후에 제출해야 되고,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는 학생용 및 교사용 취합 후 한 개의 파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학교에서 다수팀 참가 시 서류를 모두 취합하여 교당 서식 1과 서식 2에 대해서 각각 한 개의 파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서는 팀별로 작성해야 되고, 이때 참가 서약에 관련된 부분을 자세하게 읽고 하단에 날짜를 기입한 후에 학교 이름과 학교장의 성명을 작성하고, 직인을 찍은 후 스캔 파일을 생성한 후에 제출하면 됩니다. 서식 2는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인데 이때 학생용과 교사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구별해서 작성해야 됩니다. 정보 주체가 만 14세 미만의 아동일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이 본인 성명을 쓰고 서명 또는 날인하면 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교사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의 안내사항을 읽고 동의칸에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월, 일을 작성한 후 성명을 기재하고 서명 또는 날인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2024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1단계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계 활동은 2024년 3월 4일 월요일부터 7월 10일 금요일까지 진행되고 주제 탐구 활동 후 탐구 보고서 및 영상을 제작하게 됩니다. 과제 제출은 2024년 7월 8일 월요일부터 7월 12일 금요일 17시까지이고 방법은 별도 안내를 할 예정입니다. 이때 서식 3인 탐구 보고서, 보고서 설명 영상을 제출하는데 각각의 파일 형식이기 때문에 이 형식에 맞춰서 제출하면 됩니다. 1단계 활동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보고서 및 영상은 본원의 별도 안내에 따라 지도교사가 직접 제출하게 됩니다. 탐구 보고서는 서식 3을 이용하여 A4 용지 3페이지 이내로 작성하게 됩니다. 총 영상의 길이는 3분에서 3분 30초이며 1배속 정속으로 해서 제출합니다. 영상은 참가자의 명확한 목소리로 녹화를 해야 되며 참가자 외의 사람은 촬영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얼굴 노출을 희망하지 않는 경우는 블러 또는 모자이크를 처리하고 2단계 진출팀 영상은 토론팀 전체 공유 및 홍보 영상 제작에 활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하세요. 다음은 1단계 인증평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기간은 2024년 7월 15일부터 7월 23일 화요일까지이고 방법은 탐구 보고서 및 영상에 대한 종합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평가 결과는 2024년 7월 26일 금요일 이내에 공문 시행을 통해서 안내하게 되고 이때 1단계 인증 여부와 2단계 진출팀 중고 각각 16팀에 대한 안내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1단계 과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황 제시가 나와 있고 다음은 지속가능 발전과 한국형 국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인 KSDGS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되어 있고 하단 박스에 나와 있는 글은 자세하고 꼼꼼하게 읽어주면 됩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2022 국가지속가능성 보고서에 관련된 QR코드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잠깐 멈추었다가 QR코드를 찍은 후에 보고서를 확인하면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KSDGS 17개 목표에 대한 사진이기 때문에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수행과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한국형 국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 KSDGS 17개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과제 내용을 포함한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를 설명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기한 내에 제출하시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세요. 과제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첫 번째 과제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 2022 국가지속 가능성 보고서를 참고하여 목표 및 세부 목표를 선택하고 선택한 이유를 보고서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과학적 근거를 들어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1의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한 탐구 과정을 설계하여 실험 수행 또는 실천한 결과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1의 세부 목표와 관련된 주요 정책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장단점을 찾고 이의 결론을 바탕으로 가능한 정책을 제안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탐구 보고서 및 영상 제작 방법에 관련돼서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단계 진출팀 영상은 토론팀 전체 공유 및 홍보 영상 제작에 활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세요. 다음은 과제 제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명은 다음의 형식으로 작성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 방법은 별도 안내에 따라 파일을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 기간은 2024년 7월 8일 월요일부터 7월 12일 금요일 17시까지이기 때문에 시간 안에 제출하세요. 다음은 서식 3인 1단계 탐구 보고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한국형 국가 지속 가능 발전 목표 KSDGS 17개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과제 내용을 포함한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탐구 보고서는 A4 용지 3페이지 이내로 제한됩니다. 다음은 2번에 관련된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가설 설정, 실험 실천 과정, 실험 실천 결과 및 자료 해석, 결론을 작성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실험 실천 결과는 표와 그래프를 포함해야 됩니다. 다음 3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면 주요 정책, 장점, 단점, 정책 제안으로 구분되었기 때문에 각각 항목에 맞춰서 작성하면 됩니다. 다음은 1단계 심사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계 활동에 대한 탐구 보고서와 영상을 심사하며 심사 기준에 규정되지 아니한 사항은 심사위원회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심사 결과에 따른 팀별 1단계 활동 인증은 심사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다음은 심사 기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심사 영역에서 과제 1, 데이터 기반으로 과학적 근거를 들어 설명하였는가 배점이 10점이고, 과제 2는 실험 실천 설계가 타당한가 배점 20점, 실험 실천 수행이 구체적인가 배점 20점, 실험 실천 결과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였는가 배점 20점입니다. 다음은 과제 3에서 주요 정책의 장점과 단점을 잘 분석하였는가 배점은 5점이고, 과제 2의 결론을 반영하였는가 배점 5점입니다. 제안한 정책이 실현 가능한가 하고 하는 부분은 배점이 10점이고, 영상에서는 과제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였는가 배점 5점, 영상을 조건에 맞게 제작하였는가 배점 5점으로 총 배점은 100점입니다. 이때 과제 1에서 3은 탐구 보고서와 영상의 내용을 종합하여 심사하게 되고, 동점의 경우에는 과제 2, 3, 1 순으로 고득점 팀을 우선으로 합니다. 각 영역 점수가 각각 40% 이상, 총점이 60% 이상의 경우는 1단계 활동 인증이 되고, 1단계 심사에서 미인증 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세요. 다음은 기타 사항입니다. 2단계 진출 영상은 본원에 기증할 수 있습니다. 제출 영상에 비교육적인 부분이 포함되거나 과학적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 1단계 활동 인증에서 배제될 수 있습니다. 출품작에 대한 저작권은 각 팀에 귀속되나 주최 측, 본원은 대회 결과물에 대한 사용권, 인쇄, 전시 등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은 2024 융합과학 토론 UI챌린지 2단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단계 활동은 기간은 2024년 7월 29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토요일까지이고, 실행학습, 토론 개요서 작성, 토론 활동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실행학습은 대상은 2단계 진출팀 학생 및 지도교사이고, 고등부는 2024년 8월 24일 토요일 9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예정되어 있고, 중학부는 2024년 8월 24일 토요일 13시 30분부터 16시 30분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토론 개요서 작성 및 주도권 토론 활동에 관한 학생 교육이 이루어지게 되고, 지도교사 사전 협의회 및 조별 토론팀 영상을 배부하게 됩니다. 2단계 활동의 과제 제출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2024년 8월 26일 월요일부터 9월 3일 화요일 17시까지이고, 방법은 K-에듀파인 자료집계 시스템을 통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상대팀 영상 분석에 따른 토론 개요서를 작성하면 되고, 제출 서류는 서식사 토론 개요서, 이때 파일 형식이 있기 때문에 이 형식에 맞춰서 제출하면 됩니다. 토론 활동은 고등부는 2014년 9월 7일 토요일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고, 중학부는 2024년 9월 7일 토요일 14시부터 16시 사이에 진행이 되고, 제출 자료는 주장 발표하기 단계에서 사용한 발표 자료이고 PPT, 포스터 등의 PDF 파일입니다. 제출 방법은 해당 파일 발표 자료를 토론장에 설치된 컴퓨터에 당일 직접 탑재하면 되고, 토론 방법은 4개의 팀이 한 조로 편성되어서 주도권 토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토론 단계별 활동 안내 및 유의사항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방법 및 유의사항 안내 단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약 3분 정도이고 사전에 제출한 토론 개요서는 토론 시 지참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주장 발표하기 단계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당 3분이고 총 소요 시간은 12분입니다. A팀, B팀, C팀, D팀 순서로 발표를 하게 되고 두 명의 팀원 모두 발표에 참여합니다. 발표 자료, PPT, 포스터 등의 PDF 파일을 활용하여 발표하게 됩니다. 다음은 작전 타임이고 15분 동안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기 팀을 제외한 나머지 각 팀의 발표를 듣고 질의를 정리하게 됩니다. 자기 팀이 받을 질의를 예상하여 응답을 미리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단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학부는 36분 동안 진행이 되고 고등부는 60분 동안 진행되게 됩니다. 다음은 질의응답하기 다음에 실시되는 작전 타임 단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시간은 5분이며 질의응답을 통해 발견된 자신의 논리적 허점을 보완하여 자기 팀의 주장이 보다 설득력을 갖추도록 논점을 요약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장 다지기 및 정책 제안입니다. 팀당 3분으로 총 12분이 소요될 예정이며 이때는 D팀, C팀, B팀, A팀 순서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 한 명 또는 두 명이 발표에 참여 가능하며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한 정책 제안은 주장 다지기 및 정책 제안 단계의 마무리 과정에서 제시하면 됩니다. 다음은 2단계 인증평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2024년 9월 4일 수요일부터 9월 7일 토요일까지이며 탐구 개요서 및 토론 활동에 대한 종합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결과 발표는 2024년 9월 13일 금요일 이내에 공문 시행을 통해서 발표하게 됩니다. 다음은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2단계 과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 과제는 한국형 국가 지속가능발전 목표 KSDGs에 따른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하여 1단계 과제에서 수행한 탐구활동을 바탕으로 토론 논제에 따라 토론 개요서를 작성하고 토론하는 것입니다. 토론 논제는 1단계 과제에서 실험 수행 또는 실천한 결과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선택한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한 창의적인 방안을 제시하시오입니다. 토론 개요서를 작성할 때는 실험 실천 단계의 타당성, 실행의 구체성, 결과에 대한 과학적 분석을 바탕으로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작성해야 되며 서식 4를 이용하여 A4용지 3페이지 이내로 작성해야 됩니다. 토론 개요서 제출 방법은 파일명은 토론 개요서 형식에 맞춰서 제출하면 되고 제출 방법은 자료 집계 시스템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 기간은 2024년 8월 28일 목요일부터 9월 3일 화요일 17시까지이며, 다음은 서식사 토론 개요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목표와 세부 목표를 구분하여 작성하면 됩니다. 1번을 같이 보면 1단계 과제에서 실험 수행 또는 실천한 결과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선택한 세부 목표 달성을 위한 창의적인 방안을 제시하면 됩니다. 토론 개요서는 A4 용지 3페이지 이내로 제한되고 글꼴, 크기, 줄간격은 각각 함초롱 바탕 12포인트 160%에 맞춰서 작성하면 됩니다. 2번 보면 토론에서 예상되는 질문과 자기 팀의 응답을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작성하면 되고, 3번을 같이 살펴보면 토론에서 상대팀에게 질문한 내용과 예상 응답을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2단계 심사는 2단계 활동에 대한 토론 개요서와 토론 활동을 심사하며 심사 기준에 규정되지 아니한 사항은 심사위원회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심사 결과에 따른 팀별 2단계 활동 인증은 심사위원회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다음 2단계 심사 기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영역은 토론 개요서 작성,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및 과학적 의사소통 역량, 협력적 문제 해결 및 참여 태도에 대해서 심사를 하게 되고, 심사 기준은 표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점은 총 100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영역에 따른 배점이 세분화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다음 미인증사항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가 부적절한 행동을 할 경우 주최 측에서 허가하지 않는 물품을 소지하는 등 토론 과정에서 무단 이탈 혹은 토론 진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미인증 처리가 되며, 과학적 사실이 아닌 내용을 거짓으로 꾸며 기재 또는 발표한 경우에도 미인증 처리됩니다. 다음은 시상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2단계 활동 인증 팀 지도교사이며 품격은 본원의 기관장 표창입니다. 본 행사는 대회가 아닌 창의적 체험 활동의 일환으로 운영되므로 학생 대상 표창 계획이 없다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2024 융합과학토론 UI챌린지 참고 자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국가지속가능발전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가 나와 있고, 첫 번째 목표인 빈곤층 감소와 사회 안전망 강화에 관련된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식량 안보 및 지속가능한 농업 강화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세요. 세 번째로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 보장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네 번째는 모두를 위한 양질의 교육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다섯 번째는 성평등 보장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여섯 번째, 건강하고 안전한 물 관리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 에너지의 친환경적 생산과 소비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여덟 번째, 좋은 일자리 확대와 경제 성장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아홉 번째, 산업의 성장과 혁신 활성화 및 사회 기반 시설 구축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열 번째, 모든 종류의 불평등 해소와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11번째, 지속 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조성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12번째, 지속 가능한 생산과 소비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13번째, 기후변화와 대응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이며, 14번째, 해양 생태계 보전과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15번째, 육상 생태계 보전이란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16번째, 평화, 정의, 포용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17번째, 지구촌 협력 강화에 관련된 목표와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입니다.